안녕하십니까. OiC 비즈니스 오너 장수아입니다. 적송 플러스 데몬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송 플러스는 어, 혈액을 맑고 원활하게, 어, 그 중에서도 루틴 특수 비타민 P가 들어있어 모세혈관 강화를 시켜주고 항균, 살균 작용, 테르페놀 성, 테르페놀 성분으로 면역기능 강화까지 시켜주고, 그리고 노폐물, 유해물, 체내 독소 제거까지 제거로 인해 고지혈증 개선, 알코올 소독 제거, 니코틴 해독, 산성체질 개선을 해주며, 그 중에서도 어, 대표적인 베타카로틴, 항산화 기능, 노화 방지, 암세포 증식 억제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대단한 적송 플러스죠? 와, 그리고 칼로리가, 칼로리가 영이, 영, 영. 영이라서 엄청 체내에 쌓이지도 않고 완전 좋습니다. 자, 스티로폼은 준비한 이유는 스티로폼이 석유 기반으로 화학물질, 발암물질로 몸속에 쌓인 노폐물, 유해물질인 우선은 오메가쓰리를 타사 거를 한번 비교 분석하겠습니다. 적송 플러스랑 타사 오메가쓰리 비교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생선 비린내까지 납니다. 비타민 C가 오십 배 들어있는, 아우, 냄새도 솔잎향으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와, 대박, 대박입니다. 이렇게 보이십니까? 와, 우리의 노폐물 제거를, 우리의 체내 독소를 확실히 제거해주는 백 퍼센트 적송 플러스입니다. 대박이죠? 오메가쓰리는 변화도 없어요. 변화도. 변화도 없습니다. 예전에 오메가쓰리를 먹다가 채이은 OiC 적송 플러스를 만나게 됐는데요. 반해서 지금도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도 함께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다 녹았습니다. 다, 다 녹았습니다, 여러분. 오메가쓰리는 아직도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아예 무반응입니다. 이걸 여태 먹었다니. 오, 아무 소용도 없는 오메가쓰리. 우리 적송 플러스 짱입니다. 백 퍼센트 증류. 손혜희 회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